시어머니는 전화로 말했다. 월요일 오전 열 시에 공증인 사무실에서 만나자. 내가 네 별장을 팔기로 했어. 서류에 서명만 하면 돼. 이미 계약금은 받았어. 하지만 구매자들과 함께 공증인 사무실에 도착한 순간 시어머니는 충격에 얼어붙었다. 이야기를 계속하기 전에 여러분은 어느 나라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즐겁게 감상하시길 바랍니다. 윤정은 소름이 끼쳤다. 별장 안은 따뜻했지만 어쩐지 등줄기에 싸늘한 기운이 감돌았다. 햇빛이 게으르게 커튼 사이로 스며들며 통나무 벽에 기묘한 그림자를 드리웠다. 이 별장은 아버지가 남겨주신 유일한 것이었다. 여름마다 함께 보냈던 시간, 아버지의 이야기들, 갓 깎은 잔디와 숯불 냄새, 모든 기억이 이 집에 스며들어 있었다. 이제 이 별장은 윤정의 것이 되었지만 그 사실은 따뜻하면서도 불안하게 다가왔다. 아버지는 많은 유산을 남기진 않으셨지만 이 별장만큼은 값으로 따질 수 없는 소중한 존재였다. 마치 세상의 소란에서 벗어난 작은 섬처럼. 윤정은 작은 회계사무소에서 일하고 있었다. 매일 반복되는 일상은 예측 가능했고 솔직히 말해 조금은 따분했다. 남편 민수는 착한 사람이었지만 어딘가 줏대가 부족했다. 갈등을 피하려는 그의 태도는 결국 어머니 오순자 여사의 말이라면 무조건 따르게 만들었다. 그리고 바로 그 오순자 여사. 그녀는 아무리 평화로운 분위기 속에서도 긴장감을 만들어내는데 능했다. 아버지 장례식이 끝나고 윤정이 겨우 정신을 추스르기 시작하자 시어머니는 조심스럽지만 집요하게 별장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다. 윤정아, 그 유산은 어떻게 하기로 했니? 마치 하찮은 물건을 얘기하듯 차를 마시며 무심하게 물었다. 그 별장은 추억으로 가득한 공간인데도. 그때 윤정은 말없이 넘겼다. 굳이 싸움에 휘말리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녀는 알고 있었다. 오 여사는 윤정의 가족 소유라 해도 결혼을 통해 모든 재산이 공유되어야 한다고 믿는다는 것을. 별장은 괜찮지만 요즘은 관리비도 만만치 않잖니. 겨울엔 난방비도 들고 너랑 민수도 형편이 넉넉하진 않잖아. 민수는 옆에서 묵묵히 설탕을 젓고 있었다. 그 눈빛엔 제발 조용히 넘어가자는 간청이 담겨 있었다. 하지만 윤정은 참을 수 없었다. 그 별장은 단순한 부동산이 아니라 그녀의 일부였다.
어머님, 저는 별장 팔 생각 없습니다. 윤정은 차분하게 말했지만 단호했다. 아버지와의 추억이 담긴 곳이에요. 그리고 여름엔 잠깐 임대라도 놓으면 가게에도 도움이 되겠죠. 오순자 여사는 마치 치통이라도 난 듯 얼굴을 찌푸렸다. 임대? 그건 별로야. 수리도 해야 하고 누가 그런 낡은 집에 살고 싶겠니? 수리는 차차 할 거예요. 윤정은 대답했다. 그건 제 집이에요. 어떻게 할지는 제가 결정합니다. 그날 저녁 대화는 그저 그렇게 끝났다. 오 여사는 대놓고 불쾌한 기색을 드러내며 방문을 쾅 닫고 자기 방으로 들어갔다. 민수는 어김없이 중재하려 했지만 윤정은 뜻을 굽히지 않았다. 이번에 물러나면 그녀는 단지 별장뿐 아니라 스스로의 자존심까지도 잃을 것 같았다. 몇 주가 흘렀다. 오 여사는 노골적으로 차갑게 대했고 윤정과의 대화는 최소한으로 줄었다. 민수는 두 사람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며 모두를 만족시키려 애썼지만 오히려 상황을 악화시켰다. 어느 날 저녁 민수가 야근으로 늦게 들어온 날이었다. 윤정은 우연히 시어머니가 통화하는 소리를 들었다. 응, 괜찮을 거야. 민수야 내 말 잘 듣고 있고 윤정이도 결국엔 어쩔 수 없을 거야. 돈은? 응, 계약금 내일 받기로 했어. 공증인은 월요일 오전 열 시. 다 정리됐어. 윤정은 온몸이 얼어붙었다. 그녀는 직감했다. 오 여사가 민수의 우유부단함과 윤정 본인의 갈등 회피 성향을 이용해 몰래 별장을 팔기로 한 것이다. 분노와 배신감이 솟구쳤다. 어떻게 감히 그녀의 신뢰를 저버리고 감정을 짓밟을 수 있단 말인가. 그날 밤 윤정은 한숨도 잘 수 없었다. 머릿속에서 수없이 다양한 시나리오가 맴돌았다. 소란을 일으켜야 할까? 민수와 대화를 시도해볼까? 하지만 그녀는 알고 있었다. 오 여사는 사람을 조종하는 데 능숙했고 민수는 그 주된 희생자였다. 오순자 여사는 승리에 도취되어 있었다. 모든 계획이 익은 과일처럼 손에 떨어질 참이었다. 그녀는 젊은 부부 현지와 진우를 매혹시켰다.
별장의 고요함과 자연과의 가까움에 반한 그들은 매매를 원했다. 오 여사는 자신을 자비로운 중재자처럼 포장하며 가족에게 짐이 되는 자산을 정리해주는 역할을 자처했다. 아, 정말 좋은 곳이에요. 그녀는 전화기 너머로 현지에게 속삭였다. 한편 민수는 옆방에서 죄지은 듯 종이들을 정리하고 있었다. 젊은 부부에게 딱이죠. 신선한 공기, 사과나무, 아이들이 행복할 거예요. 현지는 목소리만으로도 벌써 그 별장을 자신의 것으로 상상하고 있었다. 우린 첫눈에 반했어요. 서류는 언제쯤 볼 수 있을까요? 아, 그런 건 절차일 뿐이죠. 오 여사는 태연하게 말했다. 제 아들이 명의자예요. 워낙 바른 친구라 제가 다 챙깁니다. 제가 엄마니까요. 가족을 위해서죠. 그녀는 다음 날 카페에서 만나자고 했다. 서류는 모두 준비되어 있을 거라고 장담하며. 작은 카페에서의 만남. 현지와 진우는 설레는 표정으로 도착했다. 오순자 여사는 가장 좋은 정장을 입고 자신감 넘치는 미소를 지었다. 자, 그럼. 그녀는 차를 따르며 말을 꺼냈다. 진지하게 생각하시는 거죠? 현지가 고개를 끄덕였다. 네, 정말 관심 많아요. 계약금도 준비했어요. 오 여사는 교활한 미소를 지었다. 좋아요. 계약금을 미리 주시면 신뢰의 표시가 되겠네요. 백만 원이면 충분해요. 진우는 살짝 주저했다. 백만 원이요? 좀 많지 않나요? 어머, 젊은이들. 오 여사는 놀란 척하며 말했다. 그 별장값 치고는 아주 저렴하죠. 덕분에 여러분께 우선권이 생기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도 눈독 들이고 있답니다. 현지가 진우를 쿡 찔렀다. 괜찮아, 우리 이미 결정했잖아. 진우는 한숨을 내쉬고 가방에서 현금을 꺼냈다. 오 여사는 만족스럽게 돈을 받아들고 꼼꼼히 세어 큰 가방에 넣었다. 좋아요. 월요일 오전 열 시에 공증인 사무실에서 만나요. 거기서 서류에 서명하면 별장은 여러분 거예요. 집에 돌아온 오 여사는 윤정에게 전화를 걸었다. 목소리는 달콤했지만 그 안에는 단단한 강압이 숨어 있었다.
윤정아, 사랑하는 우리 며느리. 월요일 열 시에 공증인 사무실에 와줄래? 서명할 서류가 좀 있어. 별거 아냐. 민수도 같이 갈 거야. 유산 관련 서류를 정리하던 윤정은 그 순간 손끝이 얼어붙는 걸 느꼈다. 계약금, 구매자, 공증인. 오 여사는 철저하게 계획한 것이었다. 윤정에게는 한치의 여지도 주지 않으려는 듯. 무슨 서류인가요, 어머님? 윤정은 차분한 목소리로 물었지만 속은 불이 끓었다. 아유, 얘야. 오 여사는 놀란 척했다. 별장 매매 서류지. 다들 그렇게 하기로 했잖니. 괜히 고집 부리지 말고. 가족을 위한 일인 거 알잖아. 윤정은 분노가 속에서 끓어오르는 걸 느꼈다. 어떻게 그녀의 재산을, 그녀의 인생을 자신 마음대로 결정할 수 있단 말인가. 하지만 감정을 억눌렀다. 지금은 감정적으로 대응할 때가 아니었다. 지금은 행동할 시간이었다. 생각해 볼게요. 윤정은 담담하게 대답했다. 월요일에 보죠. 생각하긴 뭘 생각해. 오 여사는 비웃듯 말했다. 다 정해졌어. 그냥 와서 서명만 하면 돼. 우리 기다리게 만들진 말아줘. 전화를 끊고 윤정은 손이 떨리는 걸 느꼈다. 탁자 위에 놓인 아버지 사진을 바라보았다. 그 따뜻한 눈빛은 마치 그녀에게 힘을 실어주는 듯했다. 아빠, 절대 그렇게 놔두지 않을게요. 윤정은 속삭였다. 제가 이 별장을 지켜낼 거예요. 그녀는 곧장 변호사, 박동현 변호사에게 전화를 걸어 상황을 간단히 설명했다. 박 변호사님, 도와주세요. 시어머니가 제 동의 없이 별장을 팔려 해요. 이미 구매자도 있고 공증인과 약속까지 잡았대요. 박동현은 차분히 듣고 말했다. 상황이 안 좋긴 하지만 희망은 있어요. 소유권을 입증하는 서류만 있다면 본인 동의 없이 매매는 불가능합니다. 내일 아침 제 사무실로 오세요. 서류 검토하고 필요한 조치 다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윤정은 안도의 숨을 내쉬었다. 드디어 편이 생긴 것이다. 이제 그녀는 혼자가 아니었다. 그날 늦은 저녁 민수가 퇴근했다. 그는 몹시 지쳐 보였고 얼굴엔 복잡한 감정이 서려 있었다. 윤정은 그가 이미 어머니의 계획을 알고 있다는 걸 느꼈다. 그는 어머니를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지만 아내의 뜻을 거스르는 것도 괴로웠다.
민수 씨, 윤정은 침실로 들어오는 남편을 조용히 불렀다. 어머님이 월요일에 공증인 사무실로 가자고 하셨어요. 민수는 깊게 한숨을 내쉬고 침대에 주저앉았다. 그래, 나한테도 말했어. 윤정아, 제발 화내지 마. 엄마는 그게 최선이라고 믿고 있어. 별장 관리에도 돈이 많이 들고 우리도 여유 있는 상황은 아니잖아. 알아. 윤정은 차분히 말했다. 하지만 그건 내 별장이야, 민수 씨. 아버지와의 소중한 기억이 담긴 곳이야. 난 팔고 싶지 않아. 민수는 고개를 떨구었다. 이해해. 그런데 엄마가 너무 강하게 주장하셔서. 너도 알잖아, 어떤 사람인지. 알지. 윤정은 씁쓸하게 말했다. 자기 뜻대로 되지 않으면 분노하고 모든 걸 지배하려 드는 사람. 하지만 더는 그렇게 두지 않을 거야. 그녀는 남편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았다. 민수 씨, 이제 선택해야 해요. 나 당신의 아내를 지지할 건지, 아니면 아직도 엄마의 품 안에서 결정을 못 내리는 아들로 남을 건지. 민수는 괴로움에 찬 눈빛으로 윤정을 바라보았다. 제발 그런 말 하지 마. 널 사랑해. 하지만 엄마와 싸우고 싶지도 않아. 그럼 엄마에게 말해요. 윤정은 단호히 말했다. 이 별장은 내가 지킬 거고 그녀가 우리 삶에 더는 간섭할 수 없다고. 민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입술을 깨물었다. 윤정은 그가 얼마나 두려워하는지 알았다. 어머니의 분노, 실망, 강압. 하지만 그녀 또한 알고 있었다. 지금 그가 결정을 내리지 못한다면 그들의 결혼은 결국 무너질 거라는 것을. 내가 말해볼게. 민수는 겨우 말을 뱉었다. 엄마와 이야기해볼게. 윤정은 길게 숨을 내쉬었다. 좋아요. 하지만 기억해요. 이건 우리 미래에 관한 일이에요. 그녀는 등을 돌리고 침대에 누웠다. 심신이 탈진해 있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 불꽃이 타오르고 있었다. 자신을 지켜야 한다는 결의. 아버지를 위해, 자신을 위해, 그리고 사랑을 위해. 그날 밤 윤정은 잠들지 못하고 침대에서 뒤척였다. 공증인 사무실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오 여사가 그녀가 거절할 때 어떤 반응을 보일지, 구매자들은 자신들이 속았다는 사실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그리고 무엇보다 민수가 진짜로 어머니에게 맞서줄 수 있을지.
윤정의 눈앞에 아버지의 얼굴이 떠올랐다. 언제나 따뜻했던 미소. 넌 강한 아이야. 어떤 상황에서도 꺾이지 마. 라고 하시던 그 말. 그녀는 반드시 아버지의 믿음을 지켜야 했다. 오 여사에게 휘둘리지 않는 사람이라는 걸 증명해야 했다. 그녀의 인생, 그녀의 행복은 그녀 스스로 지켜내야 할 것이었다. 그리고 마침내 월요일 아침이 밝았다. 윤정은 단단한 마음으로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녀는 공증인 사무실로 향했다. 오 여사를 마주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절대 물러서지 않으리라. 자신의 삶, 사랑, 그리고 별장을 지키기 위해 싸울 것이었다. 공증인 사무실 앞에는 이미 오 여사가 도착해 있었다. 그 얼굴엔 승자의 미소가 가득했다. 그 뒤를 따라 현지와 진우도 도착했다. 그들은 여름 저녁의 바비큐, 조용한 정원의 상상을 하며 흥분한 표정이었다. 오 여사는 그들에게 공증은 단지 형식적인 절차일 뿐이라고 장담했다. 제가 다 알아서 할게요. 경험도 많고요. 가족을 위한 일은 다 처리해왔어요. 민수는 그 뒤에서 어깨를 축 늘어뜨린 채 따라오고 있었다. 눈을 마주치지 않으려 고개를 숙이고 무거운 죄책감을 짊어진 모습이었다. 그도 알고 있었다. 곧 결정을 내려야 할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공증인은 단정한 정장 차림의 중년 여성으로 딱딱하지만 예의 바른 태도로 그들을 맞이했다. 수많은 가족 분쟁과 거래를 경험했기에 그녀는 냉정하고 공정하게 일처리를 하는 사람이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순자 씨. 공증인은 안경을 쓰며 말했다. 별장 매매에 필요한 서류는 모두 준비되셨나요? 그 순간 마치 최면에서 깨어난 듯 민수가 입을 열었다. 근데 우리 서류가 없잖아. 별장 주인은 윤정이야. 오순자 여사는 아들을 향해 불같은 눈빛을 쏘아붙였다. 무슨 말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만해. 넌 내 아들이잖아. 당연히 날 도와야지. 그깟 서류 따위 중요한 게 아니야. 우린 가족이잖니. 가족은 함께 결정해야 해. 그 순간 사무실 문이 열리며 윤정이 들어왔다. 그 뒤엔 중년 남성이 조용히 따라왔다. 서류가 든 가방을 손에 들고 있었다.
윤정은 침착하면서도 단단한 눈빛으로 사무실 안을 둘러보았다. 마치 모든 상황을 이미 예상하고 준비해온 듯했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윤정은 공증인을 향해 고개를 살짝 숙이며 말했다. 조금 처리할 일이 있어서요. 오순자 여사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이런 전개는 그녀의 시나리오에 없었다. 쟤는 누구니? 오 여사는 이를 악물고 물었다. 제 변호사예요. 윤정은 냉정하게 대답했다. 이 자리에 꼭 필요한 분이라 생각했어요. 공증인은 흥미를 느낀 듯 안경을 벗고 윤정을 바라보았다. 관련 서류가 있으신가요? 윤정은 가방에서 문서철을 꺼내어 건넸다. 네, 별장에 대한 소유권을 증명하는 원본 서류들입니다. 상속 절차를 거쳐 발급받은 유산 증명서도 함께 있습니다. 공증인은 조심스럽게 서류를 검토했다. 문제 없습니다. 서류상 별장의 소유자는 윤정 씨가 맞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들어 오 여사를 바라보았다. 오순자 씨, 이 재산에 대해 법적으로 권한을 입증할 수 있는 서류가 있으신가요? 오 여사는 손을 허공에 허둥지둥 휘저었다. 아니, 난 그냥 시어머니잖아요. 가족이니까 좋은 뜻으로 그런 거예요. 이건 모두 가족을 위한 일이에요. 윤정은 차분하게 말했다. 가족이면 존중과 신뢰가 있어야 해요. 뒤에서 제 소유를 팔려고 하는 건 배신이고 협박입니다. 현지와 진우는 얼굴이 하얘졌다. 무언가 잘못되었음을 직감한 두 사람은 조심스럽게 말했다. 저기요, 이해가 잘 안 되는데요. 분명히 별장을 파실 수 있다고 하셔서 계약금까지 드렸는데. 맞아요. 진우도 덧붙였다. 우린 돈을 돌려받고 싶습니다. 오 여사는 당황해 얼굴이 붉게 달아올랐다. 계획이 무너졌고 이제 책임을 져야 할 상황이었다. 내가 돈은 돌려드릴게요. 조금만 시간이 필요해요. 윤정의 변호사 박동현이 앞에 나섰다. 시간은 없습니다. 오순자 씨. 당신은 법적으로 소유권이 없는 재산을 팔려고 했고 계약금을 받았습니다. 이건 명백한 사기죄입니다. 즉시 돈을 돌려주시지 않으면 경찰에 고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 여사는 공포에 질린 얼굴로 뒤로 물러섰다. 이제 그녀는 더 이상 권위 있는 어머니도 가족을 대표하는 어른도 아니었다. 그저 욕심과 불안 속에 휘청이는 초라한 인간일 뿐이었다. 민수야, 뭔가 좀 말해봐. 넌 남자잖아. 엄마 좀 도와줘야지. 지금까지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있던 민수가 마침내 입을 열었다. 그의 눈빛엔 더 이상 망설임이 없었다. 그는 어머니에게서 한 걸음 물러서며 말했다. 엄마, 이제 그만해. 그의 목소리엔 그동안 들어본 적 없는 단호함이 담겨 있었다. 엄마는 남의 재산에 손댈 권리가 없어. 그 별장은 윤정이 거야. 오 여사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아들을 바라보았다. 너 지금 뭐라고 했니? 이게 다 너희 가족을 위한 일이었잖아. 아니요, 엄마. 민수는 고개를 저었다. 엄마는 항상 그렇게 말하지만 결국 자기 뜻대로 하고 싶었을 뿐이에요. 현지와 진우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법적 절차가 제대로 작동되고 있다는 확신에 그들은 더는 소리를 높이지 않았다. 그저 조용히 상황이 마무리되기를 기다릴 뿐이었다. 공증인은 지친 듯 기침을 한 번 하고 회의적인 시선으로 주위를 둘러보았다. 이제 모든 절차는 중단하겠습니다. 윤정은 말없이 그 장면을 지켜보았다. 기쁨이나 통쾌함은 없었다. 그녀의 얼굴엔 단지 깊은 피로가 깃들어 있었다. 지켜야 할 것을 지켜낸 후에 고요한 안도감. 민수가 자신을 향해 다가와 조용히 손을 잡았다. 미안해. 내가 너무 늦게 깨달았어. 엄마의 말에만 끌려다녔어. 윤정은 남편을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다. 이제라도 알아줘서 고마워. 지금부터가 중요하니까. 공증인 사무실을 나선 뒤 두 사람은 말없이 집으로 향했다. 차 안은 무겁고 침묵으로 가득했다. 민수는 깊은 죄책감에 눌려 있었고 윤정은 내면의 긴장이 모두 빠져나간 듯한 공허함을 느끼고 있었다. 그날의 사건은 그들 관계를 영원히 바꿔놓을 것이 분명했다. 집에 도착하자 오순자 여사는 돌처럼 굳은 얼굴로 맞이했다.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온몸으로 상처받았다는 신호를 보내며 거실에 앉아 있었다. 민수가 말을 걸려 하자 그녀는 알아들을 수 없는 중얼거림을 내뱉으며 고개를 돌렸다. 윤정은 그 상황을 더는 참을 수 없었다. 이제는 누군가가 이 무의미한 연극을 끝내야 했다. 그녀는 곧장 오 여사 앞으로 다가가 눈을 마주보며 말했다.
어머님, 지금 많이 속상하신 거 알아요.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앞으로 제 인생이나 제 재산에 대해서 누구도 제 허락 없이 결정할 수 없습니다. 그녀의 말은 부드럽지만 단단했다. 이번 일이 마지막 경고예요. 또 이런 일이 생긴다면 더는 누구도 제 신뢰를 받을 수 없을 겁니다. 오 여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단지 짧은 비웃음을 흘리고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다. 민수는 그 모든 장면을 말없이 지켜보았다. 그의 눈에는 놀람과 동시에 존경의 빛이 어렸다. 그는 처음으로 자신의 아내가 얼마나 단단하고 용기 있는 사람인지를 실감하고 있었다. 그날 이후 가족의 균형은 눈에 띄게 달라졌다. 소란이나 싸움은 없었지만 분명한 경계가 생겨났다. 오 여사는 겉으로 사과하지는 않았지만 행동과 말에서 예전과는 달라진 태도를 보이기 시작했다. 더는 윤정과 민수를 향해 지시하거나 은근한 압박을 가하려 하지 않았다. 그녀도 알고 있었던 것이다. 예전처럼 자신이 중심이 되어 움직이던 시절은 끝났다는 것을. 윤정은 별장을 팔지도 빌려주지도 않기로 했다. 대신 천천히 리모델링을 진행하며 자신만의 공간으로 꾸미기 시작했다. 바쁜 도시 생활 속에서 지친 몸과 마음을 쉴 수 있는 곳, 고요함 속에서 다시 에너지를 찾을 수 있는 공간. 그 별장은 이제 그녀의 독립성과 자유의 상징이 되었다. 민수는 아내의 결정을 존중했다. 그리고 진심으로 도왔다. 주말마다 함께 별장을 찾아 손질하고 정원에 꽃을 심고 낡은 벽을 고쳤다. 그 작은 시간들이 두 사람 사이의 균열을 조금씩 메워갔다. 둘의 관계는 예전보다 훨씬 솔직하고 따뜻해졌다. 서로의 말을 더 귀 기울여 듣고 감정을 숨기지 않고 표현하며 서로를 이해하려 노력했다. 민수는 점차 어머니의 그림자에서 벗어나 스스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남편, 그리고 어른이 되어갔다. 물론 모든 갈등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었다. 윤정과 오 여사 사이의 긴장은 여전히 남아있었고 그 둘은 서로를 의식하며 조심스럽게 거리를 유지했다. 민수는 그 틈에서 여전히 조심스러웠지만 이제는 분명히 알고 있었다. 어떤 상황에서도 아내를 저버리지 않겠다는 것.
언젠가 윤정과 오 여사가 진심으로 화해할 수 있을까? 민수가 완전히 어머니의 영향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그건 아직 알 수 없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윤정은 자신의 삶을 지켜냈다는 것이다. 누구에게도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뜻과 감정을 당당히 드러낸 그녀의 용기는 주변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리고 그 별장, 모든 갈등과 눈물의 중심이 되었던 그 공간은 이제 그녀의 강인함과 해방의 상징이 되었다. 어느 늦은 오후, 윤정과 민수는 리모델링이 끝난 별장의 테라스에 함께 앉아 있었다. 서쪽 하늘엔 노을이 붉게 물들고 있었고 잔잔한 풀 냄새와 꽃향기가 공기 속에 스며들었다. 두 사람은 말없이 손을 맞잡고 있었다. 그 따스한 천이 서로의 마음을 감싸주는 듯했다. 앞으로도 인생에는 수많은 도전과 갈등이 있을 것이다. 하지만 그들은 이제 알고 있었다. 함께라면 어떤 시련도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사랑, 신뢰, 그리고 독립 위에 세운 새로운 삶. 그들은 이제 자신들만의 미래를 향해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었다. 그리고 별장, 그토록 치열했던 갈등의 무대는 이제 두 사람의 희망과 새로운 시작을 상징하는 공간이 되었다.